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축구공 튀기기 할 건데 이게 뭐냐면 그냥 마우스로 튀기만 하면 돼요. 네. 트래핑 하시죠. 트래핑. 트래핑이에요. 간단하게 말해서. 우리가 현실에서 트래핑 할 수 없으니까 게임에서 하는 거잖아요. 이게 페이스북에도 옛날에 유행을 했었을 거예요. 이게 페이스북에 미니게임 같은 게 있었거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죠. 1, 다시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다시 1, 2, 3, 1, 2, 3, 4, 5, 6, 1, 1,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자, 지금이 4시 23분. 잠시만. 0.53? 잠시만요. 지금이 4시 23분이거든요. 2 더하기 3은 5, 5 곱하기 4는 20. 그래서 오늘의 목표 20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4. 와, 이거 어려워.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오케이, 나이스. 좋습니다. 오늘의 목표 20개 트래핑하기 성공.